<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잘 지내시나요? <laughs> 현빈이 안녕. 예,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냥 말씀 드리려고 이렇게 잠시 켰습니다. <laughs> 너무 많이 들어오신 3,400분이 들어오셨. 아이고, 제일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요? 잠깐 킨 건데. 아이고, 죄송한데. 예, 여러분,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뭐 대단한 건 없고요. 그냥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뭐 <laughs> BGM이라도 한번 틀어볼까요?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여태까지 3,000분이 들어오신 적이 없었는데 좋네요. 기분이 신기한데요? <laughs> 잠시만요. 이제 너무 당황스러운데요? 너무 많이 들어왔는데요? <laughs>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는데? 예, 선생님들 잠시만요. 제가 노래라도 틀어야 될 것 같아서 제 컴퓨터가 아니어가지고. 뭐야, 권력이라면 그 정도는 당연하죠. 아, 왜 그러십니까? <laughs> 왜 그러세요? 뭔가, 예, 네. 아유, 이 뭐 제가 뭐 별걸 하려고 뭘 한 건 아닌데요. 뭐라도 해야겠군요. 어떻게 뭐 잘 지내십니까, 여러분? 날씨가 많이 덥죠? 정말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인스타 라이브를 켰어요. 예. 또 오랜만에 이렇게 세팅해가지고.
새로운 도전은 늘 즐겁잖아요?
이건 컴퓨터.
좋아하는 거라면.
예, 이게 하면은 좀 괜찮으실까요?
어떻게 뭐 잘 지내십니까, 여러분들? 잘 지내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노래가 너무 커요. 아유, 죄송해요. 잘 지내십니까? 자, 그러면 이미테이션 홍보를 <laughs> 해보겠습니다. 이미테이션 홍보를 짧게 한번. 노래 좋아요. <laughs> 자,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 저의 네 번째, 다섯 번째 데뷔, 네 다섯 번째 데뷔인데요. 이름은 샥스고요. 예, 전 권력입니다. 아이고, 감독님 오셨습니까? 아이고. 생각해봐 너의 말이. 이거 저예요. <laughs> 이거는 찬이. 이건 종호. 내가 결정하겠어. 샥스 멤버 중에 최애는 누구예요? 권력 빼고 다 최애입니다. 권력 몰입해서 라이브 해봐요. <laughs> 그럴까요? 얼마나 생각해봐. 됐어 됐어 결정하겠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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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하지마 중요한 건 내 자신이야. 파트를 한번 확인해볼까요? 그 샥스 신곡 나왔거든요. 바지 귀여워 보여줘 하시는데,
남다른 나를 위한 위니아 보르도.
예, 얼굴 그려져 있습니다. 얼굴.
색다른 나를 위한 외니아 프렌치.
여기 이렇게 보시면 얼굴이 그려져 있어요.
라이프의 와인을.
스타일의 컬러를.
촬영 잘하고 계십니까? 예, 촬영 잘하고 있습니다, 감독님.
맞아 준비를 먼저는 줄게 마음속 깊이
이거 도진이에요, 도진이.
이건 내 노력의 대가.
이거 저요.
준비를 신이 내린 감사 너를 향한 그 마침.
이건 재우요.
에이, 자 이제부터 두고 봐. 날 두려워해. 쳐다만 봐도 넌 내게 벌벌 떨지. 지쳐만 가고 미안해 가슴이 두근거려 느껴지지. 이제 두 손 모아 날 경외해. 가슴에 새겨 이건 마치
우리 메인 보컬.
허락해 해방해
아우.
깊은 구속에서 너를
이제 구원할게.
Yeah, 믿어 의심치 마 고개 들어 나를 봐. 깨달음이 끝이 이제부터 나를 향한 교리.
노래 좋아요. 예, 감독님 저도요. 샥스에서 무슨 담당이세요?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건 너 사랑해 난 이름으로 너를 향한 노래 기다림의 끝을 향한 원죄.
저는 샥스에서 <laughs> 허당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랩 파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예요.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건 너 사랑해 난 이름으로 너를 향한 노래 기다림의 끝을 향한 원죄 회심을 향한 나의 속죄 매일같이 기도해.
방금까지 저였어요.
원죄 중요한 건 너 사랑해 난 이름으로 너를 향한 노래 기다림의 끝을 향한 원죄 회심을 향한 나의 속죄 매일같이 기도해 우리 위해 기도해. 이건 마치 감탄사 너를 향한 그 마치.
예. 맘속 깊은 구석에서 너를 이제 구원할게. You don't give it up.
믿어 의심치 마 고개 들어 나를 봐. 이건 깨달음의 극치 이제부터.
잠깐 뭐 일을 저는 이제 오늘 그 일본 영상 이제 그런 이벤트를 하다가 오늘 스케줄을 하다가 지금 이렇게 잠깐 시간이 이렇게 생겨서 인스타 라이브를 키게 됐습니다. 전 잘 지내고 있고요. 예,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지내시고 이제 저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야 돼요. 저녁은 맥도날드입니다. 맛있게 먹고 또 남은 스케줄 열심히 마무리해서 예, 건강하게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하게 지내시고 샥스 멤버들 중에 누구랑 제일 친해요? 다 친합니다. 다 좋아하고 멋있는 형 동생들이고 예. You like ATEEZ and SF9? 예, 저는 of course, both. 그렇습니다. 예. 앞으로 이제 계속 방영될 이미테이션 저희들의 이야기 기대해 주시고요. 예, 정말 재밌게 많은 스태프분들이 너무 고생해서 찍은 작품이고 또 배우들도 너무 열심히 찍은 작품입니다. 또 앞으로 시작될 넷플릭스 DP계의 날도 시청 많이 해주시고 또 넷플릭스 모럴 센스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또 이제 너의 밤이 되어줄게 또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저는 인사드리고 그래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안녕. 아이고, 개만이 형 왔구나. 안녕, 재학이 형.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